밤마다 긁던 아이가 있었어요. 손톱으로 자꾸만 긁히는 피부는 붉게 부어오르고 얇은 살결 아래선 눈에 보이지 않는 염증이 꿈틀거렸죠. 이건 단순한 트러블이 아니에요. 아토피 dermatitis, 그것은 피부가 보내는 도움의 신호예요. 아토피는 단일 원인으로 생기지 않아요. 유전적 요인, 면역 체계의 이상 반응, 환경적 자극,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 장벽의 손상이 겹쳐지며 발생하죠. 쉽게 말해 피부가 원래 갖고 있어야 할 방어막이 약해지고 바깥 자극에 쉽게 뚫리고 내부 수분은 빠르게 증발하는 상태예요. 정상적인 피부는 세균이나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쉽게 통과하지 못하도록 지질막과 천연 보습인자 엔엠에프라는 견고한 성벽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아토피 피부는 이 장벽이 약하거나 아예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틈으로 외부 항원이 들어오고 피부 면역세포는 이를 적으로 착각해 공격을 시작하죠. 그 결과 피부는 가렵고 붉고 갈라지며 진물까지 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어린아이에게 많이 나타나지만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 있고 한번 좋아졌다가도 다시 악화와 완화를 반복하는 게 특징이죠. 긁지 말라는 말보다 중요한 건 왜 그 아이가 밤마다 긁는지를 이해하는 것. 가려움은 단순한 감각이 아니에요. 그건 피부가 몸이 스스로를 지킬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작은 경고음이에요. 아토피 피부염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라 몸의 깊은 구조와 면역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들여다보는 순간부터 진짜 치료는 시작됩니다. 우리는 매일 세상과 맞닿아 살아갑니다. 먼지, 자외선, 건조한 공기, 스트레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미세한 유해물질까지. 이 모든 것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어선. 그게 바로 피부 장벽이에요. 피부 장벽은 단순히 피부의 겉면이 아니라 지질, 지방, 세라마이드, 천연 보습인자 엔엠에프 같은 것들로 이루어진 아주 정교한 벽돌과 시멘트 구조예요. 벽돌이 피부세포라면 시멘트는 그 사이를 채우는 지질이에요. 이들이 튼튼하게 연결되어야 수분은 빠져나가지 않고 외부 자극도 들어오지 못하죠. 그런데 아토피 피부는 이 구조에 균열이 생겨 있어요. 유전적으로 세라마이드나 지질의 양이 부족하거나 외부 자극이나 스트레스, 잦은 세정으로 인해 장벽이 손상된 상태죠. 그 결과 수분은 빠져나가고 피부는 건조해지며 아무것도 아닌 먼지나 땀조차도 피부에겐 공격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특히 아토피 피부는 이 장벽이 무너질수록 면역세포가 더 과도하게 반응해요. 외부 물질을 적으로 착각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가려움, 붉어짐, 진물, 갈라짐 같은 증상으로 이어지죠. 피부는 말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무너진 장벽을 통해 조용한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나를 다시 세워줘야 해. 그래서 아토피 치료의 시작은 무언가를 바르기 전 피부 장벽을 이해하는 것이에요. 이 벽이 단단해지면 피부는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되찾아요. 장벽이 무너지면 피부는 외부와 싸워야 하지만 장벽이 복원되면 피부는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어져요. 그게 바로 우리가 아토피 피부를 치료할 수 있는 가장 과학적이고 동시에 가장 따뜻한 방법이에요. 피부의 울타리를 다시 세우는 것. 그 울타리가 회복될 때 피부는 비로소 숨을 쉬게 됩니다. 아토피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 보습 잘하세요 라는 말은 마치 물을 마셔야 산다는 말처럼 너무 익숙하죠. 하지만 단순히 촉촉하게 만드는 것이 보습의 전부는 아니에요. 보습제는 피부에게 약이 되기도 하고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시간을 벌어주는 방패가 되기도 해요. 특히 아토피 피부처럼 장벽이 무너진 상태에서는 수분 손실이 빠르게 일어나고 외부 자극이 피부 속까지 파고들어요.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보습제입니다. 보습제는 피부 표면에 수분막을 형성하고 속에 부족한 지질 성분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을 채워 손상된 장벽을 다시 세우는 역할을 하죠. 과학적으로도 아토피 치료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은 보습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 에이에이디와 한국 피부과학회 모두 약물 치료 이전에 일관된 보습이 치료의 중심이라고 강조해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 효과는 천차만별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 목욕 직후 삼 분 안에 물기가 약간 남아있을 때 바르는 것이 수분 증발을 막고 보습 성분이 피부 속으로 흡수되기 가장 좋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 분 보습법이 바로 이것이에요. 그리고 양. 손가락 한마디 길이만큼 짜서 두 손가락 너비 면적에 바르기. 이걸 fingertip unit 에프티유라고 불러요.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보습제 사용량 기준이에요. 너무 적게 바르면 보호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많으면 끈적이고 번들거리죠. 보습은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피부에게 매일 보내는 위로와 회복의 신호예요. 약을 바르기 전, 주사를 맞기 전 가장 먼저 피부가 기대는 건 바로 보습이죠. 피부는 촉촉함 속에서 회복을 시작합니다. 말없이 소리 없이 아주 천천히. 그러니 잊지 마세요. 보습은 선택이 아니라 아토피 피부를 위한 첫 번째 약입니다. 스테로이드라는 단어를 들으면 대부분 사람들의 얼굴에 긴장이 스쳐요. 피부가 얇아진다, 색이 변한다, 한 번 쓰면 못 끊는다. 마치 금기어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진실은 조금 달라요. 스테로이드는 치료제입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잘못된 사용법과 무지가 문제였던 거죠. 아토피 피부염은 단순한 건조증이 아니라 만성염증 질환이에요. 피부 속 면역세포가 과도하게 흥분하면서 가려움, 붉어짐, 진물, 두꺼워짐 같은 반응을 일으켜요. 이때 국소 스테로이드제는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소방관이에요. 그 속엔 코르티코스테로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속 면역 반응을 잠시 진정시켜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종류는 강도에 따라 나뉘어요.
약한 연고는 얼굴, 어린이 피부에, 중간 강도는 몸통이나 팔, 다리, 강한 연고는 만성화된 두꺼운 부위에. 전문가는 증상, 부위, 나이에 따라 알맞은 강도를 처방해요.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 에프티유 손가락 마디만큼 짜서 바르기를 기준으로 하루 일에서 이 회 최소 기간 동안만 사용해요. 부작용은 분명 존재해요. 피부가 얇아질 수 있고 장기 사용 시 색소 침착이나 내성, 리바운드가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모두 과도하게 오래 썼을 때 생기는 문제예요. 의사의 지시에 따라 올바르게 사용하면 피부는 오히려 훨씬 빠르고 안전하게 회복돼요. 중요한 건 두려워하지 않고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 스테로이드는 단순한 바르는 약이 아니라 가려운 피부에 처음으로 찾아오는 평온의 시간을 만들어주는 치료 도구예요. 피부는 우리가 겁먹지 않고 다가올 때 가장 먼저 반응해요. 치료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순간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피부는 부드러운 곳부터 가장 먼저 반응해요. 눈가, 입가, 목 주위처럼 얇고 민감한 부위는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쉽게 붉어지고 갈라지죠. 이런 곳에 스테로이드 사용이 망설여질 때 우리에겐 또 다른 선택지가 있어요. 바로 국소 면역조절제, 즉 칼시뉴린 억제제라는 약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타크로리무스와 피메크로리무스가 있어요. 이 약들은 면역세포 안에서 염증 신호를 보내는 칼시뉴린이라는 효소를 억제해 과도한 면역 반응을 조용히 눌러주는 작용을 해요. 스테로이드처럼 강한 염증 진정 효과는 아니지만 장점이 있어요. 피부를 얇게 만들지 않고 장기간 반복 사용이 가능하며 특히 얼굴이나 생식기처럼 얇은 부위에 적합하죠. 사용 초기엔 살짝 화끈거릴 수 있어요. 그건 약이 피부 속에서 작용을 시작했다는 작은 신호예요. 보통 삼에서 오 일 내에 적응되고 자극감은 점차 사라져요. 이 약물은 스테로이드처럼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부작용이 적고 재발성 아토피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피부과학회 이에이디브이에서도 스테로이드가 부담스러운 경우 안전한 이 차 선택지로 권고하고 있어요. 즉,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때 피부를 위한 또 다른 부드러운 길이 존재한다는 것. 스테로이드만이 답이 아닌 시대, 피부는 이제 여러 방식으로 회복될 수 있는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피부가 좋아하는 방식을 조금씩 알아가면 됩니다. 때로는 피부 겉에 바르는 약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어요. 염증이 깊고 넓게 퍼졌거나 전신 가려움이 밤잠을 깨울 만큼 심할 땐 피부만의 싸움이 아니라 몸 전체의 면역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죠. 이럴 땐 피부를 넘어서 몸 안에서 시작하는 치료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경구 항히스타민제. 이 약은 가려움 신호를 억제해서 긁는 습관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회복시켜줘요.
하지만 근본 염증을 조절하진 않기 때문에 보조치료로 쓰여요. 두 번째는 면역 억제제. 사이클로스포린, 아자티오프린, 메토트렉세이트 같은 약들이 대표적이에요. 이들은 과활성화된 면역 반응을 잠시 멈춰주며 심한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켜요. 하지만 부작용 가능성이 있어서 정기적인 혈액검사와 간신장 기능 모니터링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요즘 가장 주목받는 건 생물학적 제제예요. 그 중에서도 듀필루맙은 인터루킨 사, 십삼이라는 염증 신호를 차단해 중증 아토피에 매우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어요. 주 일 일에서 이 회 자가 주사 형태로 사용되며 긴 시간 동안 재발 없이 유지되는 경우도 많죠. 최근에는 제이에이케이 억제제 바리시티닙, 우파다시티닙 등처럼 먹는 생물학적 제제도 나오고 있어요. 이들은 특정 염증 전달 경로를 차단해서 빠르게 증상을 줄이고 비교적 관리가 쉬워지고 있어요. 물론 이들 치료는 모두 전문가의 판단 아래 정밀하게 맞춰진 개인별 계획으로 사용되어야 해요. 부작용, 비용, 효과, 그리고 삶의 질까지 고려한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하죠. 피부는 겉만 봐서는 다 알 수 없어요. 때론 안에서부터 깊이 진정돼야 겉의 상처도 아물기 시작하죠. 약이란 단어는 차갑지만 피부에겐 때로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될 수 있어요. 몸 안에서 시작된 조용한 회복, 그게 진짜 아토피 치료의 다음 장입니다. 하루의 끝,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순간. 누군가에겐 그냥 피로를 씻는 시간이지만 아토피 피부에겐 그 시간이 곧 치료의 문을 여는 시간이에요. 목욕은 단순히 때를 밀거나 더러움을 씻어내는 행위가 아니에요. 아토피 피부에서는 목욕이 피부 장벽 회복의 준비 과정이고 보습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씻는 게 좋을까요? 먼저 물 온도는 중요해요. 삼십이에서 삼십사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이상적이에요. 뜨거운 물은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와 기름막을 씻어내요. 오히려 더 건조하고 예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시간은 십 분 이내 짧고 부드럽게. 목욕이 길어질수록 수분 손실이 많아지고 피부가 물러져 외부 자극에 더 민감해질 수 있어요. 클렌저는 약산성, 무향, 저자극 제품을 선택해야 해요. 피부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염증 부위는 자극 없이 그대로 두는 용기도 필요해요. 거품을 풍성히 내어 손으로 부드럽게 닦아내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목욕 이후의 삼 분. 우리는 이 시간을 보습의 골든타임이라고 불러요. 목욕 직후 수분이 증발하기 전에 바로 보습제를 발라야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피부 속에 머물게 되죠. 이때 사용하는 보습제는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크림이나 연고처럼 밀폐력 있는 제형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또 하나의 팁, 오트밀이나 약용 입욕제를 활용하면 가려움 완화에도 도움이 돼요. 단, 피부에 맞는 성분인지 꼭 확인하고 시도해야 해요. 목욕은 매일 반복되는 루틴이지만 그 속엔 피부가 조용히 숨쉬는 시간과 회복을 위한 준비가 함께 담겨 있어요. 아토피 피부는 자극보단 예측 가능한 안정감을 좋아해요. 그러니 매일 똑같은 시간, 같은 온도, 같은 손길로 씻겨주세요. 피부는 그 패턴 속에서 조금씩 천천히 자신을 다시 믿기 시작할 거예요. 피부는 하루아침에 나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회복도 단번에 오지 않죠. 그 사이 어딘가 일상의 습관들이 피부의 운명을 바꾸고 있어요. 아토피 피부는 변화에 민감해요. 온도, 습도, 옷감, 세제, 스트레스. 남들에겐 아무렇지 않은 것들이 이 피부에겐 작은 공격처럼 다가올 수 있어요. 먼저 실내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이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건조한 겨울엔 가습기를 틀고 여름엔 찬바람 대신 미풍을 사용하세요. 갑작스러운 기온차는 피부를 긴장하게 만들고 그때마다 가려움이 심해질 수 있어요. 입는 옷도 중요해요. 면 백 퍼센트의 부드러운 옷, 피부에 밀착되지 않는 편안한 핏이 이상적이에요. 합성섬유나 울 소재는 마찰로 피부를 자극할 수 있어요. 세탁세제는 무향, 무색소, 저자극 제품을 사용하세요. 남아있는 계면활성제가 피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세탁 후에는 헹굼을 한 번 더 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가장 간과하기 쉬운 것, 바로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는 면역계를 자극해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심리적 불안은 가려움인지 자체를 높여요. 즉, 마음이 불안하면 피부도 불안해져요. 하루에 십 분이라도 산책, 호흡 명상, 조용한 음악 감상을 해보세요. 긁지 않고 버텨낸 시간을 스스로 칭찬하고 작은 회복에도 귀 기울여주세요. 피부는 기억합니다. 좋은 손길, 좋은 공기, 좋은 생각. 그 모든 사소한 따뜻함이 쌓여 피부를 살려냅니다. 아토피는 치료제 하나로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하루에 한 번 한 가지 좋은 습관을 더하면 피부는 그걸 기억하고 반드시 반응해 줄 거예요. 우유 끊었더니 아토피가 나았대. 밀가루만 끊으면 피부 깨끗해진다더라. 이런 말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 아토피 피부염과 음식은 복잡한 관계에 놓여 있어요. 일부 환자에겐 특정 음식이 증상을 유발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모든 음식이 원인은 아니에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무조건적인 음식 제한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고요. 우선 진짜 음식 알레르기는 전체 아토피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 미만에서만 나타납니다. 특히 영아기에는 계란, 우유, 콩, 밀, 견과류 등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지만 성장하면서 대부분은 내성이 생기고 문제가 되지 않게 돼요. 반대로 부모님이나 보호자가 섣불리 식단을 제한하면 성장기 아이에게 영양 결핍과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심지어 아이가 음식에 대한 불안과 죄책감을 가지게 되기도 하죠. 중요한 건 객관적인 확인이에요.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피부 일기를 통해 어떤 음식과 증상이 연결되는지 기록해보세요. 필요하다면 전문적인 알레르기 검사 아이지 테스트, 식품 도전 테스트도 병행하는 것이 좋아요. 또 한 가지 기억할 건 건강한 식습관이 아토피를 직접적으로 낫게 하진 않지만 몸의 면역 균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채소, 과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적절한 단백질. 이런 것들은 우리 몸 전체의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피부는 음식을 기억합니다. 두려움으로 피한 음식이 아니라 이해와 존중으로 선택한 음식을 기억해요. 아토피 식이는 금지의 목록이 아니라 내 몸과의 대화예요. 하나씩 확인하며 천천히 조절하며 먹는 것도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아토피 피부염은 종종 좋아졌다가 다시 붉어지는 말없이 반복되는 파도 같아요. 그렇기에 많은 이들이 완치보다는 다시 올까봐를 더 두려워하죠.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재발은 실패가 아니라 관리의 일부예요. 피부는 날씨, 감정, 환경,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살아있는 기관이에요. 가끔 다시 무너질 수도 있지만 그건 치료가 틀렸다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단지 조절하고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요. 피부과학적으로도 아토피는 만성재발성 질환으로 분류돼요. 따라서 치료의 목표는 없애는 것이 아니라 재발 주기를 길게 만들고 증상 강도를 낮추는 것이에요. 이를 위해 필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증상이 좋아졌더라도 보습은 계속해야 해요. 약을 끊더라도 피부를 관찰하고 작은 징후에 민감해져야 해요. 도움이 되는 방법은 많아요. 언제 무엇을 먹었고 어떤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피부 일기를 쓰고 정기 진료와 상담으로 증상이 없을 때도 유지치료는 필요해요. 스트레스 완화 루틴 만드는 방법. 명상, 운동, 수면은 피부의 회복 속도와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것. 피부가 붉어진 날도 긁고 싶었던 밤도 모두 회복의 여정에 포함된 하루였을 뿐이에요. 피부는 서두르지 않아요. 느리지만 확실하게 당신이 보여준 매일의 노력을 기억해요. 그리고 언젠가는 말해줄 거예요. 괜찮아, 우리 지금 잘하고 있어. 아토피와 함께 살아간다는 건 피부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따뜻하게 품어주는 일. 그렇게 조금씩 우리는 나아가고 있어요. 피부 관련 기반 정보 이야기에 계속 참여하시려면 화면 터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해주세요. 경제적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고 싶어요. 이 내용은 의료 전문가의 처방이 아닌 개인적인 경험과 정보 공유 목적입니다. 피부는 개인차가 매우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똑같이 효과가 있진 않습니다.